여러분 안녕하십니까? 반갑습니다. 예, 지난주에 이어서 계속 사도 바울의 어, 복음 마지막 예수 그리스도의 영원한 복음을 전하는 그 마지막 단계 이야기가 시작되는 귀한 말씀 함께 나누겠습니다. 사도행전 이십일 장 이십칠 절부터 함께 나누겠습니다. 우리가 지난번에 어, 바울이 이제 일, 이, 삼 차 선, 선교여행을 다녀와서 이제 예루살렘 교회를 방문하면서 예루살렘 교회에 어, 어, 수장이 되는 야고보를 만나 그동안에 있었던 성령의 역사가 이방인 가운데 어떻게 역사했는지를 다 주님 앞에 어, 서 보고를 하고 함께 나누는 그 귀한 내용이었습니다. 오늘은 이제 그 뒤에 이제 이어서 그 사람들의 이야기를 다 나누면서 어 이제 마지막 단계가 되는 이제 황제 앞에, 로마의 황제 앞에 서는 그 첫 단계가 되는 체포되는 그 과정을 나누겠습니다. 이십칠 절 말씀입니다. 이레가 그 이레가 이제 일주일이 거의 끝나갈 무렵에 아시아에서 온 유대인들이 성전에서 바울을 보고 군중을 충동해서 바울을 붙잡아 놓고 소리쳤다. 이스라엘 동포 여러분, 합세하여 주십시오. 이 자는 어디에서나 우리 민족과 율법과 이곳을 거슬러서 사람들을 가르칩니다. 더욱이 이 자는 그리스 사람들을 성전에 데리고 들어와서 이 거룩한 곳을 더럽혀 놓았습니다. 어, 여러분, 바울은 율법 아래서 바울을 따라갈 사람이 없을 정도로 율법에 능통한 자였습니다. 그, 그 말은 다시 말하면 문자적인 그 글에 충실했던 사람이란 뜻입니다. 십계명, 어, 그 율법 모세오경을 중심으로 그 말씀에 충실했고, 율법은 바울이 말한 그대로 죄와 사망의 법 아래서 있었던 사람입니다. 하나님은 알았지만 예수님을 몰랐고 그리스도를 몰랐습니다. 그런데 그가 사람을, 어, 예수 믿는 사람들을 이단이라고 괴수 중에 괴수라 하고 정말 그렇게 핍박할 때에 어, 첫 번째 희생자는 스데반이 주님 앞에서 순교할 때 옷을 맡아 있던 사람이었습니다. 그랬던 그가 다마스커스로 어, 이제 영장을 발부받아서 예수 믿는 사람을 잡아 죽이러 가는 길에서 빛 대신 예수님을 만납니다. 그래서 누구냐고 했을 때 나는 네가 핍박하는 예수라. 근데 본인은 그 예수 믿는다는 그 이단의 속임에 빠진 그 사람들은 다 잘못됐다 생각하고 죽이려고 갔지. 그런데 주님께서는 그들이 곧 주님의 자녀라는 것을 말씀하시고 나를 핍박했다 이렇게 얘기를 하셨습니다. 바울은 빛 가운데 진리 되신 예수 그리스도를 만난 후에 그가 이제 반대로 예수님의 죽음과 부활을 전하는 그 복음의 사도가 된 것입니다. 그러니까 그 율법 아래 같이 있을 때 종교 지도자, 종교인들, 그 문법 아래, 그 율법 아래 문자화된 그 종교인들한테 있을 때는 그들이 하나였지만 지금 바울이 체포되는 이 광경은 복음으로 성령 안에 있으니까 문자화된 그들에게 핍박을 받는 내용입니다. 맞지? 어, 하갈의 아들 이스마엘이 이삭, 사라의 아들 이삭을 핍박했던 것처럼 율법 아래 있을 때는 복음을 성령 아래 있는 사람을 핍박하게 되어 있습니다. 그것을 바울이 직접 가해자에서 피해자로 어, 그렇게 된 사건이 이 사도행전이고 성경에 기록된 말씀입니다. 어, 일주일을 예루살렘에 와서 그 모든 말씀을 이렇게 다 전하고 그 다음에 어, 우상의 제물을만 먹지 않고 예수님 앞에 돌아온 유대인들이 그리스도인 되었을 때에 그들에게 정결의식을 행하고 하는 그 일들이 일주일이 다 끝나갈 무렵에 아시아에서 온 유대인들이라는 사람들이 이제 디아스포라입니다. 어, 전 세계에 흩어져, 그 당시 전 세계에 흩어져 있던 그 아시아라고 말하는 그 터키를 중심으로 하는 거기 사는 사람들이 이 바울을 죽이려고 이렇게 따라다녔습니다. 그래서 발견을 합니다. 성전 안에 있는 바울을 발견하고 늘 이들이 했던 행동은 군중을 충동시킵니다. 그리고 바울을 붙잡아 놓고 소리를 칩니다. 이스라엘 백성들이요. 이 사람이 우리 민족 유대인들이 모세 오경 그것을 오히려 버리라 그러고 반대로 가르치고 있다. 이렇게 왜곡된 말을 합니다. 예수님은 율법을 내가 폐하러 온 것이 아니라 완성하러 오셨다 그랬습니다. 왜냐하면 율법에서는 그리스도가 온다고 계속 예언했고 진짜로 주님이 그리스도 되신 주님이 오셨을 때 주님 그 새 언약 안에 율법이 다 녹아져 있고 완성이 된 거기 때문에 그 뜻을 알지 못하는 문자화된 그들은 이것을 알지 못했기 때문에 율법을 다 없애버리고 저 이상, 이상한 저 말을 하고 있다고 생각했던 것입니다. 그래서 이 얘기를 합니다. 그 헬라인들, 그리스 사람들이 있는 데에서도 그 회당이 있어요. 유대인들은. 거기에 맨날 선동하더니 이제 여기까지 와갖고 또 지금 저 짓을 하고 있다 하면서 지금 어, 또 잘못된 선동을 하고 있는 것입니다. 이십구 절. 그래서 그들이 에베소 사람 드로비모가 바울과 함께 그 예루살렘 성내에 있는 것을 또 봤기 때문에 지나 자기들이 생각할 때 바울이 그 에베소 사람 이방인을 성전에 데리고 들어왔을 거라고 생각을 하고 이렇게 충동을 하고 있는 것입니다. 그래서 어떤 결과가 냐면 온 그 동네가 도시가 소란해지고 이 유대 백성들이 다 몰려와서 바울을 잡아 성전 바깥으로 끌어냅니다. 그 선동하는 그 종교인들이에요. 유대교라고 그러지만 아직 예수님을 모르고 그리스도가 누군지 모릅니다. 그러니까 물세례 아래 있는 사람들이에요. 성령 세례가 뭔지 모르는 사람들이, 아직 성령이 없는 사람들이 하는 이, 이 행동입니다. 그래서 성전에서 끌어내갖고 성전 문이 곧 닫혔습니다. 끌어내니까. 삼십일 절 그들이, 그러니까요, 주님은 이제 요한계시록 일곱 교회도 얘기했지만 그 자칭 유대인이라고 그래요. 유대인은 맞는데 어, 주님이 말하는 진짜 유대인은 마음의 할례, 그 육체 할례가 아닌 그리스도로, 예수님으로, 전 십자가에 달리신 예수님으로 정말 회개, 아 잘못 알았구나, 나 예수님을 몰랐다고 회개한 후에 성령을 받은 예수 그리스도 안에 있는 그들을 핍박하는 사람들이 자칭 유대인입니다. 국적은, 세상의 국적은 유대인일지라도 우리 하나님께서 보실 때는 영적인 유대인이 아니라는 것입니다. 그러니까 자칭 유대인들이요, 예수를 어, 그렇게 잡아서 죽였던 것처럼 그 흐름, 어둠의 자식들이 계속 빛의 아들인 바울을 죽이려고 할 때에 삼십일 절 온 예루살렘이 엄청난 소동에 휘말려 있다는 것을 보, 보고가 들어가니까 그 당시에 로마가 이스라엘을 어, 이스라엘을 점령하고 있지 않았습니까? 그러니까 군인들이 다 어, 파견 나와 있는데 천 명을 다스리는 천부장한테 보고가 들어갑니다. 왜냐하면 이제 행정적으로 지금 어려운 일이 생겼기 때문에. 삼십이 절 천부장이 어, 보고를 받는 즉시 병사들과 자기 밑에 있는 백부장 백 명을 거느리는, 그러니까 소위, 중위, 대위 이제 이렇게 생각하시면 이제 굉장히 쉽지요. 그러니까 말하자면 대위가 소위를 데리고 왔다는 것입니다. 자기의 병사와 자기 휘하에 있는 그 백부장을 거느리고 그 요란한 지금 사태가 났으니까 사람들에게 달려와서 보니 그들은 천부장과 군인들을 보고 바울을 그 올 때까지, 천부장이 올 때까지 있잖아요. 바울을 계속 때리고 있었어요. 아, 바울이 어, 스데반이 돌에 맞아 죽을 때 그는 죽어 마땅하다 하고 그가 율법의 사람이었을 때 그랬던 것처럼 율법에 묶여있는, 죄와 사망의 법에 묶여있는 자칭 유대인들한테 매를 맞고 있는 바울이 천부장에 오니까 노임을 잠깐 이제 매가 멈춥니다. 어디를 안 때렸겠습니까? 그 많은 군중들이 한 사람을 향할 때 머리부터 발끝까지 상한 곳이 정말 한두 군데입니까? 맞지 않은 곳이 어디 있겠습니까? 그냥 놔두면 죽을 수 있어요. 그런데 주님은 아직 뜻이 로마로 가서 로마 황제 앞에 이 복음을 마지막까지 전해야 되는 거였거든요. 사명이. 그래서 이제 이제 시작이 되는 것입니다. 삼십삼 절 천부장이 이제 다가오니까 가까이 와서 이제 드디어 어, 말하자면 민원이 들어간 거니까 체포를 합니다. 바울을. 그리고 그는 부하들에게 쇠사슬을 두 개, 쇠사슬 두 개로 바울을 이중으로 결박을 합니다. 그리고 명령을 하고, 그가 도대체 이제 이렇게 민중 난리가 났으니까 잡긴 잡았는데 무슨 일 때문에 어떻게 됐는지 이 사람이 누군지를 이제 물어보는데, 도대체 왜 그런 거냐, 이 사람이 누구냐, 왜 이러냐 이러고 물어보니까 삼십사 절 그 많은 사람들이 저마다 하는 말이 각각 틀렸다는 겁니다. 뭐가 동일해야지 아 그래요? 이렇게 될 텐데 저마다 다른 소리만 지르고 소리를 지르니 천부장은 하도 시끄럽고 소란 때문에 사건의 진상을 알 수 없었으므로 바울을 그 안으로 데리고 들어갑니다. 병영 안으로 데리고 끌고 가라고 명령하면서 데리고 들어오는데, 그 올라가는 데까지 층계에 이르러서 그 방까지 가야 되는데 얼마나 난동이 심하고 그 난폭한지 삼십오 절에 이렇게 기록이 되어 있습니다. 바울이 층계로 이렇게 이르렀을 때 군중이 너무나도 난폭하게 굴었기 때문에 군인들이 그를 둘러매고 갔대요. 그 그냥 끌고 갔다가는 그냥 가는 도중에 맞아 죽게 생긴 겁니다. 그러니 어, 주님의 복음을 전한다는 것, 천국의 하나님 나라와 예수 그리스도의 죽음과 부활, 이 생명을 전한다는 것은 이렇게 목숨을 걸고 하는 그 초대교회 시대와 우리가 편안한, 물론 이제 코로나를 통해서 잠시 어려움이 있었지만 우리가 복음 전하다 힘든 건 없었습니다. 그러나 주님의 오시는 날이 하루하루 가까울수록 주님은 그 성경에 기록된 유월절부터 시작된 어, 그 장막절까지 이르기까지 이스라엘의 절기거든요. 일곱 절기. 주님이 세 번째 유월절에 십자가에 못 박히신 어린 양이 되셨던 것처럼, 그러고 오십 일 있다가 오순절에서 성령의 기름이 부어져서 사도들과 백이십여 명이 성령의 은혜를 받은 것처럼 이천 년이 지난 지금까지 성령의 역사는 지금 계속되는데, 어, 전 세계가 비행기를 타고 돌아다니지만 대한민국 북방, 북한에는 비행기를 타고 갈 수가 없는 그런 나라에 저희가 머리를 맞대고 살고 있습니다. 그곳에는 숨겨진 하나님의 사람들이 분명히 있습니다.
하나님은 빛이심으로 아무리 어둠이 깊어도 빛의 사람들이 있습니다. 그들은 나타낼 수는 없습니다. 들키면 다 죽으니까. 우리는 너무나 자유로운 데 있어요. 그래서 예수님의 그 영원한 이 그분의 죽으심과 부활하심이 정말 그 복음이 생명과 성령의 법, 성령 안에 이 복음이 전해질 땐 핍박을 받게 되는 것입니다. 아직까지는 저희가 그런 핍박이 본격적으로 있지 않습니다. 나라마다 조금씩 다르겠지만 전체적으로 좀 그런데 북한만 좀 빼놓고 지금 그런 거죠. 어, 이 바울이 가해를 했을 때는 몰랐지만 예수 그리스도를 알고 나니 이 핍박을 받고 있는 것입니다. 여러분, 생명에는 반드시 이러한 핍박이 성령의 은혜 안에 있을 땐 있다는 것입니다. 그러니까 마태복음의 오 장 여덟 가지 복에 대해서 말씀하실 때 너희들이 나로 인하여 핍박받을 때 기뻐하고 즐거워하라. 너희의 상이 크다 말씀하신 게 주님의 오른편에 주님께서 함께 하실 길 때문입니다. 이보다 더 큰 상이 이 세상에 어디 있겠습니까? 그리고 단시적인 것이 아니라 영원한 주님의 은총이고 은혜인 것입니다. 바울이 지금 그 은혜의 길을 가고 있는 중에 자세한 내막이 이렇게 적혀 있는 것입니다. 도저히 그 층계를 따라 올라갈 수가 없었으므로 오죽하면은 군인들이 이 성인 남자를 둘러맸겠습니까? 그를 둘러매고 가야 하였다. 삼십육 절. 큰 무리가 따라오면서 뭐라 그러면, 뭐라 그러냐면 그 자를 없애버려라. 그 자를 죽여라. 이 뜻입니다. 여러분, 예수님을 바리새인들이 다 모여서 유대인들하고 바라바를 놔주고 십자가에 못 박으라. 예수를 십자가에 못 박으라. 빌라도가 아, 이 사람은 죄가 없는데 내가 발견하니까 죄가 없는데 어, 특사로 한 명 풀어줘야 되는데 어떨까 했더니 바라바를 풀어주고 예수를 죽여라 했던 그 음성이 오버랩되지 않습니까? 똑같은 것입니다. 여러분, 어, 우리는 자유로운 이 자유 안에서 진짜 자유를 주시는 진리의 생명의 말씀 안에서 우리 삶 속에 음, 이 거룩한 생명의 기름이 흘러내리는 저와 여러분이 되시기를, 또 우리가 된다고 해서 되어지는 게 아닙니다. 주님께서 우리를 그렇게 인도하실 때, 주의 성령이 저희들을 인도하실 때 감사하며 이 일을 감당하는 우리 모두가 되기를 진정으로 소원하고 축복합니다. 저 개인도 그렇게 되기를 간절히 소원하고 있습니다. 이 세상 것은 잠시 있다 다 사라지는 것들입니다. 영원한 것은 오직 우리 주 예수 그리스도밖에 없습니다. 사도 바울의 이 고통이 고통이 아니라 정말 거룩한 행복이고 복이고 영생의 은총인 것입니다. 오늘 이 말씀을 저와 여러분이 함께 나누며 우리 주님이 주시는 은혜는 너희들이 바로 이 같은 길에 서 있음을 감사하라. 어, 때로 어떤지 못 어떤지 주님께서 인도하실 때 예수 그리스도의 생명과 부활을 전하는 저와 여러분이 되시기를 한 주간 동안 큰 은혜가 임하시기를 어, 축복합니다. 감사합니다.